안녕하세요, 트로통입니다. 오늘은 그렇게 기다리고 바래왔던 임영웅 I'm Hero 전국 콘서트 그 피날레인 서울 콘서트의 첫날입니다. 약 한 달 전부터 계속해서 코로나가 기승을 부리면서 하루 확진자가 10만 명을 넘어가게 되었죠. 그래서 계속해서 무조건 서울 콘서트까지만이라도 별일 없이 임영웅이 무사히 공연을 마치기를 정말 정말 바래왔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별다른 이슈 없이 임영웅이 서울 콘서트를 맞이하게 되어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이는 임영웅을 사랑하고 응원해주고 있는 영웅시대와 여러 팬들의 응원과 염원의 결과가 아닐까 싶습니다. 첫날부터 마지막 날까지 잘 마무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며칠 전에 이런 기사가 있었어요. 대중음악 리메이크 열풍, 원곡도 리메이크 곡도 인기 상승 중. 과거의 노래나 작품을 현재 시대에 맞게 재해석해 새롭게 다시 만드는 것을 의미하는 리메이크. 기존 작품의 작품성과 인기를 일부 가져가면서 독특한 해석을 통해 자신만의 색을 알릴 수 있는 장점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영화, 드라마, 노래 등 대중문화에서 자주 사용된다. 특히 노래, 대중음악에서는 최근 다양한 리메이크가 나오고 있다. 리메이크돼 새롭게 나온 노래는 물론이고 기존 곡까지 많은 인기를 얻고 있다. 사실 임영웅은 사랑의 콜센터를 통해서 많은 곡들을 자신만의 스타일로 한 주 몇 곡씩 계속해서 부르면서 커버해왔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리메이크라고 하지는 않아요. 리메이크라고 함은 우선 기존 원곡의 반주를 그대로 사용하지 않죠. 자신만의 색을 보여주기 위해서 편곡을 다시 하여서 새롭게 표현한 것이 바로 리메이크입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이야기해볼 노래는 작년 가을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달구었던 드라마 신사와 아가씨의 OST 임영웅이 부른 사랑은 늘 도망가를 원곡 가수 이문세와 우리의 임영웅, 그리고 최근에 불후의 명곡에서 허각이 부른 라이브 버전을 함께 들어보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컨텐츠는 이 곡을 부른 가수들 중에 누가 더 낫다거나 못 부른다거나 하는 평가에 대한 내용이 아니라 서로의 다름을 이야기하며 노래에 대해 이야기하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여러분은 사랑은 늘 도망가의 원곡자가 이문세인 것을 알고 계셨나요? 거의 대부분의 임영웅의 팬들은 오히려 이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중들은 사랑은 늘 도망가를 임영웅의 노래로 알고 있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도 그럴 것이 원곡자인 이문세가 음원으로 발표했을 때의 반응보다 임영웅이 신사와 아가씨의 OST로 발표한 이후 가온 차트나 골든디스크, 멜론 뮤직 어워드 등 라이브 버전으로 올린 사랑은 늘 도망가가 정말 폭발적인 반응으로 대중들에게 각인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이제 사랑은 늘 도망가는 리메이크 곡이 원곡을 잡아먹었다고 할 수도 있겠네요. 위에 말씀드린 이문세, 임영웅, 허각이 부른 라이브 버전을 들어보겠습니다. 1절 verse,
눈물이 난다 이 길을 걸으면 그 사람 손길이 자꾸 생각이 난다.
눈물이 난다 이 길을 걸으면 그 사람 손길이 자꾸 생각이 난다.
눈물이 난다 이 길을 걸으며 그 사람 손길이 자꾸 생각이 난다.
붙잡지 못하고 가슴만 떨었지 내 아름답던 사람아.
붙잡지 못하고 가슴만 떨었지 내 아름답던 사람아.
붙잡지 못하고 가슴만 떨었지 내 아름답던 사람아.
1절 후렴이에요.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
클라이맥스로 가는 브릿지를 들어볼게요.
기다림도 애태움도 다 버려야 하는데 무얼 찾아 이 길을 서성일까. 무얼 찾아 여기 있나.
기다림도 애태움도 다 버려야 하는데 무얼 찾아 이 길을 서성일까. 무얼 찾아 여기 있나.
기다림도 애태움도 다 버려야 하는데 무얼 찾아 이 길을 서성일까. 무얼 찾아 여기 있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원곡자 이문세는요, 저도 어렸을 때부터 정말 좋아하는 가수인데요. 이문세는 과거에 정말 많은 명곡들로 최고의 하이틴 스타였습니다. 이제는 그 시기는 좀 지나갔지만 당시에 정말 좋은 곡들을 많이 발표하면서 불러주었죠. 이문세에게는 그만의 특유의 감성이 있고, 그것은 이문세가 가지고 있는 기교 없이 담백하게 부르는 그런 창법 때문인 것 같습니다. 어떤 노래를 불러도 이문세가 부르면 이거 이문세가 부른 노래네 하는 정말 목소리에 지문 같은 게 있는 그런 창법이에요. 이 곡도 딱 그 창법으로 감성을 느낄 수 있게 부른 것 같아요. 어찌 보면 세련되거나 깔끔하거나 그런 느낌보단 조금은 올드하고 털털한 그런 맛을 느낄 수 있게 불렀습니다. 다음은 임영웅이 부른 버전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면요. 사랑은 늘 도망가라는 노래의 가사를 쭉 살펴보면 아름다운 사랑과 이별 노래예요. 이런 발라드 곡들 중에는요, 비극적인 이별 노래로 절절하게 부르는 그런 종류가 있고요. 반면에 아름다운 사랑을 회상하면서 아, 그때 참 좋았었지 하는 그런 종류의 발라드도 있습니다. 바로 임영웅이 부른 사랑은 늘 도망가가 딱 후자의 느낌인 것 같아요. 첫 소절부터 눈물이 난다, 이 길을 걸으면 하는데 비탄한 마음으로 막 절절하게 부른다거나 하는 게 아니라 정말 과거에 사랑했지만 아름다웠던 시절을 회상하는 듯한 느낌을 잘 표현했죠. 드라마 OST이기 때문에 1절, 2절 브릿지 그리고 끝부분까지 노래 전체에 이런 감정의 동선을 그대로 가져갔기 때문에 어찌 보면 좀 잔잔한 느낌을 표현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잘 알듯이 임영웅이 부르면 가사가 귀에 쏙쏙 들리다 못해 가슴에 박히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노래를 대충 들어도 가사가 정말 너무 잘 들려요. 마지막으로 허각이 부른 사랑은 늘 도망가는요, 불후의 명곡에서 부른 버전입니다. 허각은 과거 슈퍼스타 K의 우승자로 이미 실력을 인정받은 정말 대단한 보컬리스트입니다. 또 오랜만에 TV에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정말 이를 갈고 노래 부른 것 같습니다. 불후의 명곡 자체가 경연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훨씬 더 다이나믹하게 편곡되었고 그에 맞게 허각이 아주 잘 표현하였습니다. 특히 허각 특유의 음색으로 들으면서 시원한 느낌을 받았고 클라이맥스 고음에서는 애절한 감정을 잘 표현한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이 허각이 부른 영상의 댓글들을 보면서 참 마음이 어렵더라고요. 사실은 이 컨텐츠를 준비하면서 꼭 이런 부분은 이야기하고 넘어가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문세의 원곡을 워낙에 적절하게 임영웅이 리메이크했기 때문에 엄청난 조회수도 기록하였고 신사와 아가씨라는 드라마도 대박을 터뜨렸죠. 그런데 이런 부분을 아무 이유 없이 시샘하는 분들이 오히려 허각의 무대에서 임영웅과 비교하며 폄하하는 그런 댓글들을 봤을 때 참 속상하면서도 불쌍하다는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이 정도 수준이 되는 가수들은요, 사실은 이미 노래를 너무 차고 넘치게 잘합니다. 누가 누구보다 더 잘한다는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렇게 하는 것 자체가 정말 신뢰라고 생각합니다. 원곡자 이문세 같은 경우는 사실 가창력을 논하는 그런 류의 가수가 아니기 때문에 좀 차치를 하고요. 임영웅이 부른 버전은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드라마의 OST로 사용된 만큼 드라마에 적절하게 쓰여지기 위해 만들어진 곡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노래 전체가 잔잔한 느낌으로 편곡되었고 임영웅은 그것을 너무나 세련되게 잘 표현해냈습니다. 오히려 고음 부분을 막 힘있게 막 때려 부르듯이 표현을 하는 것보다 절제된 감성으로 듣기에 부담스럽지 않게 마음을 흔드는 그런 창법이 정말 듣기에도 좋았습니다. 강한 고음을 부르지 못해서가 아니라 이 노래의 편곡에 맞게 부른 겁니다. 반면에 허각이 부른 버전은요, 불후의 명곡 특성상 계속해서 대결을 해야 하는 무대이기 때문에 편곡 자체가 굉장히 자극적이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듣자마자 와 하는 그런 감정을 느낄 수 있게 해야 하거든요. 과거 나는 가수다에서 승리했던 가수들을 보면요, 편곡을 아주 아주 자극적으로 하여서 청자들의 귀를 순식간에 휘어잡는 그런 전략을 이용했어요.
마찬가지로 불후의 명곡 자체도 그런 편곡으로 잔잔하게 시작했다가 클라이맥스에서는 이보다도 강할 수 없다고 할 만큼 모든 사운드가 강하게 표현되며 완전히 귀를 사로잡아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끝부분은 다시 애절하게 부드럽게 마무리하여서 확실한 기승전결을 보여줍니다. 또 이를 허각이 아주 잘 불렀고 표현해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영웅과 허각이 부른 사랑은 늘 도망가는 같은 노래이지만 완전히 다른 노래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대체 임영웅과 허각의 가창력에 대해서 누가 누구보다 더 잘 불렀다고 어떻게 비교를 할 수가 있나요? 가수 자체의 음역대도 다르고 부르는 스타일도 다르고 심지어 이번엔 같은 노래이긴 하지만 노래의 목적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편곡의 방향이 완전히 다른데 어떻게 비교를 할 수 있나요? 사실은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의 대부분은 우리의 임영웅의 팬분들이 많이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적어도 우리들만큼은 절대로 가수를 비교하지 말고 서로의 잘하는 것들을 칭찬하는 그런 좋은 문화를 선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사랑은 늘 도망가를 부른 이문세, 임영웅, 허각의 라이브를 각각 들어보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트로통이었습니다.